혹시 뭔가 어렵다는 이유만으로 아니면 아, 이거 실패하면 어쩌지? 하는 생각 때문에 좀 망설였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?
네, 그럼요. 누구나 한 번쯤은 그런 경험이 있을 거예요.
오늘은 바로 이 실패에 대한 두려움, 이걸 어떻게 넘어설 수 있을까? 또 좌절을 어떻게 성공의 디딤돌로 삼을 수 있을까? 이 부분에 대해서 보내주신 유튜브 동기부여 영상 있잖아요.
아, 되네. 그 영상 자료요.
네, 그걸 좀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. 특히 이제 막 시작하는 학생이나 뭐랄까 사회 초년생 분들께 좀 힘이 될 만한 내용들을 쭉 뽑아봤어요.
좋습니다. 실패를 좀 다른 시각으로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겠네요.
네, 그래서 이걸 통해서 아, 실패가 꼭 나쁜 것만은 아니구나. 이걸 딛고 다시 일어설 힘, 그러니까 회복 탄력성이라고 하죠. 그걸 키우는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
네.
사람들이 보통 도전을 좀 주저하잖아요. 그 이유가 뭘까 생각해보면 영상에서는 역시 두려움을 꼽더라고요. 특히 실패 그 자체에 대한 공포요.
맞아요. 완벽해야 한다는 부담감, 그게 크죠.
네, 그 완벽주의가 오히려 아무것도 못하게 발목을 잡는다는 거예요. 뭐 아인슈타인도 비슷한 말 했잖아요. 실패 안 해본 사람은 새로운 시도 자체를 안 해본 사람이다.
그렇죠. 어떻게 보면 당연한 말인데, 실패 없이 성공만 할 수는 없는 거니까요.
결국 시도를 안 하면 실패도 없지만 뭐 성공도 없는 거겠죠.
바로 그 지점이 중요해요. 영상에서도 강조하는 부분인데, 문제가 생겼다는 거, 그게 오히려 내가 뭔가 하고 있다, 나아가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다는 거죠.
아, 멈춰 있는 게 아니라는 신호.
네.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성공은 아니니까요. 비행기도 맞바람을 이용해서 뜨잖아요. 그런 것처럼 어려움 속에서도 계속 움직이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.
상처받을 거냐, 지혜를 얻을 거냐, 그건 선택의 문제라는 말도 인상 깊었어요.
네, 전적으로 동감합니다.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달린 거죠.
그리고 실패를 끝이 아니라 일종의 테스트 과정으로 보는 관점, 이 부분도 참 와닿더라고요.
아, 그 아이 걷는 비유 말씀이시죠?
네, 아이가 걷는 법 배울 때 뭐 50번 넘게 넘어져도 결국 다시 일어나서 걷잖아요. 넘어지는 건 괜찮다. 근데 넘어진 채로 그냥 있는 건 안 된다. 이런 메시지였죠.
우리는 이기거나 아니면 배운다. 이 말도 같은 맥락이고요.
맞아요. 그 인용구도 있었죠.
그러니까 그 태도, 실패를 통해서 배우고 성장하려는 자세가 핵심인 거죠. 중요한 건 실패 그 자체가 아니라 거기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 하는 거예요.
아, 그 삶의 9919 법칙 이야기인가요?
네, 맞습니다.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일 자체는 10% 정도고 나머지 90%는 거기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 결정한다는 거죠.
생각보다 우리 반응의 역할이 크네요.
그렇죠. 그리고 실제로 크게 성공한 사람들 보면 보통 사람들보다 실패 경험이 훨씬 많아요. 어떻게 보면 실패는 필수고 성공은 그 결과로 따라오는 선택 같은 거죠.
아, 듣고 보니 이게 바로 회복 탄력성 얘기네요. 어려움 앞에서 다시 탁 튀어오르는 힘.
네, 정확합니다. 영상에 나오는 인물들의 이야기가 그걸 잘 보여주죠. 실베스터 스탤론 같은 경우 뭐 1500번 넘게 거절당하고도 로키를 만들어냈잖아요. 그 피나는 노력.
와, 1500번이요? 정말 상상하기 힘든데요.
그렇죠. 또 오프라 윈프리도 방송 부적합 판정받았지만 결국 최고의 자리에 올랐고요. 이게 피해자 의식을 버린 결과죠.
월트 디즈니도 상상력 부족하다고 해고당했다면서요. 그런데 디즈니 제국을 세웠으니 그 믿음의 힘이 대단한 것 같아요.
스티븐 스필버그도 영화학교 3번 떨어졌고 짐 캐리도 무대 공포증이 심했다고 하죠. 전부 좌절을 딛고 일어선 사례들입니다.
정말 대단한 사람들이네요.
네. 이 사례들이 공통적으로 보여주는 게 피해자처럼 남 탓, 상황 탓하지 말고 내 삶의 주인이 되라는 거예요.
네, 주어진 상황을 기회로 보고 원하는 걸 향해 가라.
맞습니다. 근데 여기서 영상이 또 흥미로운 점을 얘기해요. 행동하기 전에 먼저 스스로 할 수 있다는 믿음이 꼭 필요하다는 거죠.
믿음이 먼저다.
네. 그리고 그 믿음을 건강하게 유지하려면 자신을 좀 긍정적으로 보는 마음, 한 80% 정도? 그리고 발전을 위해서 스스로에게 약간 실망도 하고 채찍질도 하는 마음, 한 20% 정도. 이 균형이 중요하다고 해요.
아, 너무 자만하지도 또 너무 자책하지도 않는 그런 균형감이군요.
그렇죠. 적절한 자기 객관화와 긍정성이 필요한 거죠.
자신감에 대한 시각도 좀 새로웠어요. 이게 그냥 타고나는 성격이 아니라 기술이라고 하더라고요.
네, 저도 그 부분이 인상 깊었습니다.
그냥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내가 진짜 원하는 거, 열정을 따라서 행동하다 보면 길러지는 기술이라는 거죠.
맞아요. 행동을 통해서 얻어지는 거라는 거죠. 내가 나를 믿기 시작하면 세상도 나를 믿어주기 시작한다. 뭐 이런 메시지.
인식이 현실을 만든다. 이 말하고도 딱 통하는 것 같아요.
네, 그렇습니다. 결국 기회라는 게 가만히 있는다고 문 두드리면서 찾아오는 게 아니잖아요.
그렇죠. 내가 알아보고 잡아야죠.
네, 기회를 알아보고 붙잡고 그걸 내 걸로 만들려면 정말 피나는 노력이 필요한 거죠. 실패는 그 과정에서 그냥 만나는 디딤돌 같은 거고요.
다음 단계로 가기 위한 발판.
네. 그래서 영상이 마지막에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.
당신은 원하는 성공을 위해서 과연 얼마만큼의 실패를 감수할 각오가 되어 있느냐 하고요.
아, 정말 중요한 질문이네요. 오늘 저희가 같이 살펴본 것처럼 실패는 뭐랄까, 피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성공으로 가는 길에 꼭 필요한 과정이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.
그렇죠.
중요한 건 넘어졌을 때 좌절하는 게 아니라 거기서 배우고 다시 일어서는 힘, 긍정적인 마음, 그리고 나에 대한 믿음, 이런 것들이었네요.
네. 이 자료가 결국 강조하는 건 개인의 내면의 힘, 그리고 노력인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청취자 여러분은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각자의 삶에 어떻게 한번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?
아, 네. 생각해 볼 문제네요.
어쩌면 지금 겪고 있는 작은 어려움 혹은 이건 실패야 라고 생각했던 경험이 있을 수 있잖아요. 그걸 오늘부터는 좀 다르게 성장을 위한 학습 기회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이게 앞으로 스스로에게 던져볼 만한 꽤 흥미로운 질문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